예수님 따라 콩콩콩.
샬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좋은 아침을 열었나요? 유치부 주성은 목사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 행복한 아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었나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의 이야기, 사순절 굿모닝 팟캐스트를 시작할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28번째 이야기. 짜잔! 변화되신 예수님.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줄게요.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아멘. 예수님이 세 명의 제자들과 변화산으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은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하셨어요. 그때 모세와 엘리야도 나타났지요. 구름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뜻해요. 구름 속에 임재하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내 사랑하고 기뻐하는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께 순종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우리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말씀대로 순종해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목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따라
우리 친구들, 오늘의 예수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잘 기억하면서 오늘도 예수님 생각 많이 많이 하면서 행복한 하루를 보내요. 영유아유치부 사순절 굿모닝 팟캐스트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내일도 꼭 다시 만나요. 축복합니다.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